오빠, 나는 사람을 되게 오래 보는 편이야. 또 이 지랄이네. 진짜 여자를 만나면 이런 말을 안 하는 여자가 없단 말이야, 진짜. 만약 여러분 앞에 여자가 이 말을 했다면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딱 말씀드릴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요, 속전속결 전략이 필요합니다. 즉 오히려 이런 말을 상대가 하면 질질 끌 게 아니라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네, 우리가 할 전략은 매우 간단해요. 그럴싸한 명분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몇 번의 기회를 줘요. 그런데 태도의 변화가 없다? 네, 그러면 그 여자에게 여러분은 그냥 애매한 사람인 겁니다. 더 이상 시간 끌 필요가 없어요. 나는 사람을 오래 보는 편이야 라는 말 자체는 이거 사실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은 사람 오래 안 보세요? 오래 보죠. 근데요, 오래 보는 건 친구 사이에 하는 거예요. 사귀는 남녀 사이에 오래 보고 안 보고 이런 게 어딨어요. 다섯 번 보면 뭐 오래 보는 겁니까? 네, 당연히 아니죠. 근데 여기에는요, 몇 가지 무의식적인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우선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성이라는 것이 자신의 무기라는 걸 압니다. 즉 내가 눈앞에 있는 남자와 어떤 스킨십 또는 잠자리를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최후의 무기를 잃어버린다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요. 자, 그리고 경험적으로 빠른 관계 이후에 감정이 식어버리는 그런 남자들을 본인의 삶 속에서 학습하면서 아, 내가 빨리 몸을 허락하면 오히려 내 가치가 하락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우리가 한번 여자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거 솔직히 그냥 딱 느껴지지 않나요? 만약에 그냥 육체적인 관계만 할 거면 여자는 진짜 마음만 먹으면 무한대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럴수록 나한테 붙는 꼬리표는요, 싼 여자, 가치 없는 여자, 안 좋은 꼬리표가 다 붙을 거라고요. 사실 그래서 사람을 오래 보는 편이야 라는 말은 진짜 사람을 오래 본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과거의 쓰레기들 때문에 데인 것이 있고 내가 지금 너무 쉽게 쉬운 여자가 되면 그 가치를 잃어버린다는 걸 나는 스스로 알고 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나한테 가장 유리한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자는 정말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는 몸을 쉽게 허락하던데요? 네, 개소리입니다. 그냥 바로 오늘 같이 있자 하면 바로 오케이 하는 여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내 앞에 있는 남자가 마음에 들수록요, 더 많이 하는 말이 바로 사람 오래 본다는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는가? 그 사람 위에서 바라보면 됩니다. 어떻게? 응, 그래. 아이고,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다 이해해. 나도 알아. 근데 그러다 나 떠날 수도 있다? 이렇게요. 자, 구체적인 멘트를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여자가 여러분한테 오빠 왜 이렇게 빨라? 나는 되게 보수적이야. 사람 되게 오래 알아가는 편이야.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에서 스윗남처럼요, 그래, 나도 사람 오래 알아가는 편이야 같은 소리 하지 맙시다. 여러분 그렇게 인내심 길지 않잖아요. 오히려 이렇게 가세요. 그래, 오히려 너가 되게 보수적인 것 같아서 나는 너가 되게 마음에 든다. 너만의 신념이 있고 가치관이 있는 것 같아. 나는 오히려 너가 막 마음에 확 끌려서 되게 빠르게 결정 내리는 사람이었다면 조금 별로였을 것 같아. 우선 이렇게 여자의 심리를 다 알지만 뒤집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너의 가치관 이거 되게 충분히 존중해. 그런데 나는 어떤 사람을 알아갈 때 느낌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결이라고 하지. 그게 맞는 게 중요하지, 사람을 많이 본다고 그 사람에 대해서 더 깊게 안다고 생각하진 않아. 우리 부모님만 해도 그렇게 오래 봤지만 아직도 싸우거든. 그래서 나는 느낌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 딱 이 정도로만 이야기해주세요. 큰 틀에서 보면 너의 생각 알지 알지 이해해. 근데 나는 그렇진 않아. 나는 느낌이 중요해.
딱 여기까지. 그리고 막 뒷말로 막 상대를 설득하고 뭐 하지 마세요. 그냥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그 다음 다른 주제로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쯤 다시 이런 주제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여자가 만약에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다. 그럼 여기서 그냥 한마디 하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나랑은 조금 다르네. 되게 존중해. 나는 뭐 우리가 꼭 인연이 아니고 이런 이야기를 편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어도 진짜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확실하게 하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가 남녀의 느낌으로 계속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는 남녀 관계를 오히려 내가 박탈을 시켜버리는 거죠. 왜 이래야 하는가. 자, 여자가 여러분을 마음에 들었다면, 아니면 마음에 들지만 쉬운 여자가 되고 싶지 않는 마음에, 그리고 자신의 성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면 이제 계속 그러다 나 떠난다 라는 위기감을 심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요, 여기서부터 여자의 뉘앙스들이 조금씩 바뀌는 걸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상대를 설득하지 않고 설득한 거죠. 근데 만약에 여자가 응 나도 좋아, 우리 친구 하자 이런 느낌이거나 뭐 크게 아예 동요가 없어요. 그러면 서로가 느끼는 감정이 그냥 애매한 겁니다. 더 오래 본다고 우리에 대한 감정이 커질까요? 제 경험상 구십구 퍼센트는요 애매한 관계로 그냥 끝납니다. 그냥 여러분의 시간, 돈, 감정만 더 쓸 뿐이에요. 애초에 사람을 오래 본다라는 말 자체가 허구라는 걸 여러분이 이해한다면요, 막 질질 끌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보통 아무리 많이 봐도요, 세 번에서 다섯 번이면 남녀 사이는 결정이 납니다. 그 이후를 되게 질질질질 끌고 간다? 그때는 그냥 내가 판을 흔들어 버리는 겁니다. 내가 관계를 놓는 신용을 보이는 거예요. 거기서 그냥 상대가 놓아버린다? 네, 어차피 감정 안 커집니다. 근데 여자가 동요한다? 네, 여러분이 마음에 들었으면 반드시 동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상실감이라는 것이 생기거든요. 네, 그러면 바로 전략이 먹힌 거죠. 썸이라는 단어가 저는 너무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남녀는 꽤나 빠르게 결론이 나는 게 실제 현실입니다. 자, 그럴싸한 말에 속지 마시고요. 관계를 여러분이 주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결과가 나오실 겁니다. 저희 야심한 남자에서는요, 최근에 정말 가성비가 좋은 멤버십을 오픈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서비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항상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야심한 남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